써니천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써니파파입니다. 하하하. 저희 마루가 조금 다쳤어요. 화장실 발판 사이에 발이 끼었었나 봐요. 써니파파가 손가락을 끼워봤는데 잘 안 빠지더라고요. 잠깐이었는데도 손이 아팠어요. 마루는 얼마나 아팠을까요? 병원에 가서 기부스를 하고 왔답니다. 그런데 기부스한 것이 너무 불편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튼튼하지만 조금 가볍게 바꿔주었답니다. 마루가 급수기까지 가는 것이 힘들어 보여서 물을 먹여주었어요. 마루는 언제나처럼 물을 정말 잘 먹어요. 마루를 물을 먹여주었더니 호두도 물을 먹여달라더군요. 마루 물 먹여주는 게 부러웠나 봅니다. 애들에겐 사랑을 공평하게 주어야 하나 봐요. 마루가 아파서 그런 거지만 호두 입장에선 마루만 편애하는 게 되니까요. 마루가 먹는 물병까지 뺏어 먹으려 하더라고요. 풀 먹을 때도 마루 옆에서 꼭 붙어서 먹더라고요. 아픈 마루를 지켜주려는 건지 아니면 집안에서 먹는 마루가 부러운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1층과 2층을 분리해서 따로 지내게 해주었답니다. 마루에겐 안정이 필요하니까요. 써니 천사님들, 마루의 발이 나아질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써니파파였습니다. 하하하.